포지션은, 자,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개할게요. 자, 스쿼드 완성입니다. 9억 2200에 결국 완료 지었고, 아르나우토비치는 원래 있었고요. CF의 새 선수가 돌아왔습니다. NHD 시즌, 국가대항전 데뷔 시즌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금카 영입했고요. 자, 그 다음에 루카쿠가 금카가 되어서 돌아왔어요. 루카쿠가 금카가 되어서 돌아왔고, 이제 오버롤은 이제 다 90을 넘겼어요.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영입을 했고, 근데 뭐 사실상 뭐 내 스쿼드로 쓰는 거는 이번 챔피언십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서 내 스쿼드로 쓰는 거, 챔피언십 마지막이 아니라 솔직히 다음 시즌부터는 스쿼드를 줘서 하지 않을까 싶어. 정규 시즌 때는, 그치?
예선만 뭐 자기 팀으로 하고.
예선은 이제 자기 팀으로 하고 그럴 것 같은데, 루카쿠를 하나 더 영입했어요. 영입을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후보들은 이제 1카로 어차피 안 쓰더라고. 내가 후보를 잘 안 써가지고 자, 이대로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즐라탄과 루카쿠가 새 식구입니다. 루카쿠가 이게 되니까 이게 수비가 좀 딸렸단 말이야. 솔직히 말하면 얘는 수비 능력치가 좀 딸렸었어. 근데 금카를 달면서 수비 능력치도 좀 올랐죠. 85, 88, 91. 뭐 이 정도면 풀백으로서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고, 그냥 클라인보단 딸려. 클라인은 이제 수비 능력치가 높으니까. 근데 몸싸움은 클라인이 86인데 조난 루카쿠는 몸싸움이 무려 99입니다. 우리 갈라티코 1기여서 그거. 즐라탄 짤마탄 라인 간지나. <laughs> 나도 그걸 노렸어. 비치 라인. 해변의 라인이죠. 비치 라인. 오스트리아의 즐라탄, 스웨덴의 즐라탄. 뿌꾸가 이거 올렸다 하지 않았어? 농협? 이거 하한가에? 이거 올렸다는 걸로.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었어?
어.
나 뿌꾸가 올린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산 건데? 아니었어?
목고님한테 사람들이 사라고 막 그랬어.
아, 진짜.
한가 올라왔다고. 근데 이거 두 장 가지고 온 사람이 한 사람인 것 같던데.
아, 그렇구나. 스쿼드로 all kill 하기는 힘들지, 사실상. 사실상 스쿼드로 하기는 힘들어. 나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말하면, 뭐 진짜 막 우승을 위해서 뭐 했다 이런 게 아니라, 챔피언십에서 이렇게 눈요깃거리를 주고 싶었어요. 눈요깃거리를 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스쿼드도 있다라는 거 보여주려고 맞춘 거지. 사실상 손가락이 안 받쳐주면 대회에서 하기 힘들어. 막말로 내가 진짜로 돌파형한테 금카 세트를 줬어. 돌파형 우승할 수 있겠어? 그렇잖아.
갑자기 내 얘기를?
아니, 그렇잖아. 형, 금카 주면 형 우승할 수 있어? 금카 팀이면?
나, 토티 금카 주면 우승할 수 있지.
<laughs> 토티 금카 어디 있어? 아무튼, 그렇단 말이야. 그니까, 나는 여러분들한테 눈요깃거리를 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맞춘 거고, 손흥민 금카를 좀 하고 싶었는데, 누가 또 상한가에 걸어놔가지고 손흥민 금카를 못했고, 모라타도 금카를 못했어요. 다 이거를 좀 했었어야 좋은데, 손흥민은 금카를 달았다라면 좋을 텐데, 어제 레전드였어? 몸싸움 좀 아쉬워서 손흥민 금카를 달았다. 하지만 이 손흥민의 장점은 밸런스야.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슈팅도 잘 들어가거든. 저 무너진 상태에서도 밸런스가 91이잖아. 이 즐라탄은 근데 이 단점이 뭐냐면 헤딩이 조금 아쉬워. 근데 어제 해봤거든. 크로스만 제대로 올려주면 헤딩 꽂아버려, 형. 봤지?
응.
강뚝처럼 헤딩 꽂아버려. 키가 커서 그런지. 몸싸움 101 이게 장점인데 아쉬운 점은 이 친구도 밸런스가 80밖에 안 돼요. 하지만 몸싸움이 세니까 밀어놓고 때리면 될 것 같아. 몸으로 밀어놓고 몸싸움 101이라 그러면 될 것 같아. 즐라탄 뭔가 좀 약간 사기긴 하지. 근데 조단 루카쿠가 들어오면서 또 약간 좋아. 좋은 것 같아, 이게. 들어오면서. 일단 요거를 이제 출정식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 이거 몰라? 했더니 형 이거 내 옷을 뭐 입고 왔냐 이거 물어보는 거야? 그러더라고. 아, 씨발 진짜. 내 왜 옷 스타일 왜 물어보지? 외국 나갔는데 그 지랄하고 있어요. 형, 나 진짜로 패드 갈아야 될 것 같아, 결승전 때. 진짜 농담 아니고. 패드 이상해.
자, 마커 써야지 뭐.
진짜 이상해. 어떡하지? 아, 형도 패드 이상한데?
아니, 집에 있는 거 새 거야, 그거. 거의 새 거야, 거의 새 거.
아, 거의 새건 안 되고 그냥 새 거야 돼.
아, 새 건 없어. 새 거, 아!
아, 뭐야! 아, 왜 이러지?
이거 있잖아.
아, 맞다. 그거 써야겠다. 그거 줘봐.
응.
패드 이상한데?
이거 만져보면 거의 새 거야.
그거 써야겠다, 그거. 패드 이상해, 지금. 아, 벌써 고장나냐?
이거 뺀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다음 시즌에는 이제 액박 그걸로 써야 될 것 같아.
그래, 나는
어!
이게 주댕이 쪽이 무거운 게 좋거든? 이렇게? 이렇게 써보지 않을래?
나 그래?
내가 찍어줄게.
아, 약발이 아니라 내가 잘못 때렸어요. 그 디딤발 타임이 아니야. 약발이어도 들어가, 저거는. 약발이어도.
이게 더 쓰기 편할 것 같아.
약발이어도 들어가는데 제가 잘못 때렸어요. 이 타이밍을 못 잡았어. 선수 탓이 아니라 제 탓.
손 길이가 이 정도?
이것이 즐라탄이다. 이것이 즐라탄이다. 보셨나요, 여러분들? 즐라탄 보셨나요, 여러분들? 중앙선부터 드리블 치는 거? 이것이 바로 즐라탄입니다, 여러분들. 보셨나요? 킹라탄, 금라탄. 이것이 바로 즐라탄이에요. 사자왕이 돌아왔지?
이게 맞지?
좋아요. 여러분들 이제 열심히 해야지. 피파 이제 또 곧 오프라인 예선 여러분들 준비하셔야죠. 저는 이제 뭐 <coughs> 시드권으로 갈 거니까, 저는 이제 시드권 받을 거니까, 여러분들 이제 오프라인 준비 열심히 하셔야죠. 돌파형도 나간다는데, 나갈 수 있을랑가 모르겠다. 뿌꾸한테도 지는데.
현재 8연승 중
아, 뿌꾸한테 졌어? 연승 중 아니야.
공식 경기야.
공식 경기 쉬지도 않아.
8연승이야.
공식 경기 백날 잘해봤자 필요 없어.
아니, 백날 잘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점수를 좀 찍어놔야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어쨌든 뿌꾸한테 오프라인에서 발려. 뿌꾸한테 개찌발해서 평생 놀림감이다 진짜.
개찌발레다는 1대0인데 뭐.
뿌꾸한테 1등이면 찌발린 거야 인간적으로.
아, 진짜.
아, 형 진짜 부끄러웠어. 난 솔직히 말하면. 내 옆에서 배우는데,
아, 진짜 내가 공식적으로 이호하고 한번 해가지고 한번 이겨야 되는데.
내 옆에서 형 내가 말했지. 프로는 형한테 줘도 상관없어.
100판에 한 번 정도 나오는 그거 한번 해갖고 이겨야 되는데.
그렇죠. 여러분들 약간 자연스러웠죠 방금? 방금 사포가 실패한 게 아니라 마치 진짜 개인기 같은. 약간 여러분들 속았죠? 이게 제가 노린 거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방금 뒤에다 사포인 척 떨궈놓고 ZD.
<laughs> 이거 진짜 리그 레전드다.
예. 아유, 여러분 노린 거예요, 진짜로. 진짜 노린 거예요, 여러분들. 노린 겁니다, 여러분들.
아. 뭐, 안 믿겨져? 믿지 마, 그럼.
너 황희찬 사포 있었어?
황희찬 사포했다고? 아유, 나 진짜, 나 정말, 진짜, 정말 죄송한데, 그 선수가 제가 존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황희찬 선수가 정말 싫어요.
쌍욕 처먹게.
정말로. 이런 말 막 그냥 공개적으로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싫어요, 저는. 그 선수 진짜. 개빡쳐요, 진짜로.
나도 정말 좋아했었거든.
정말 좋아했을 거야, 나도. 정말 좋아했었는데, 와, 나 그때 그 월드컵 때 안 뛰는 거 보고 정말 싫어하게 됐어요, 진짜로.
그래서 더 본인이 준비가 안 됐으면 못 나가겠다고 말을 해야 되는 건데.
교체해갖고 안 뛰는 거 봐, 지금. 와, 나 진짜 계열 받아가지고. 아니야, 됐어, 일단 다음 판에. 아니, 나 진짜 안 뛰어가지고 계열 받았어, 진짜로. 아, 이근호 형님이 훨씬 낫지. 아, 너무 심한 거 아니었냐고. 월드컵인데. 4년을 기다려야 되는 월드컵인데. 무려 4년인데. 남들은 국가대표 되려고 발악을 하면서 뛰는데, 저는 문선민 뽑았을 때 난 겁나 욕했거든요. 왜 뽑냐고. 근데 문선민 뛰는 거 보고 난 월드컵 때 문선민이 손흥민보다 더 좋더라고. 진짜로.
문선민 선수가 좋아.
와, 나 문선민 진짜 완전 팬이야. 나 완전 팬 됐어. 문선민 금카 없냐? 나 문선민 쓰고 싶은데. 진짜로.
있을걸?
문선민 쓰고 싶다, 진짜로. 농담 아니고.
있을 것 같은데? 팬심으로?
아, 뭐 팬심에 좋아.
찾아본다.
야, 씨, 어떻게 그렇게 뛰어. 진짜 대박이지. 박지성 형님 보는 것 같았어.
있는데, 아, 없다. 없어. 어? 하약 먹었는데?
하약 먹었다고? 아니, 그거 뭐냐. KFA. 어차피 그 많은 상향은 안 될 것 같고, KFA 써야 돼.
그냥 모르지, 그거는.
아, KF 쓰려고요.
모르지.
아, 나 문선민 너무 좋아. 아, 진짜 황희찬 뭐, 씨발, 월클인 척해. 겁나 꼴보기 싫어, 진짜. 지금 무슨, 호날두요? 손흥민도 그렇게 안 뛰는데.
냉정하게 말해서 메시보다 안 뛰었어.
와우.
메시가 한 경기 평균 6.5km에서 7km 뛰거든요? 되게 안 뛰잖아.
어제 역습 찬스에서 내가 말했지. 앞으로 뛰어야 손흥민이 뛰어오는데, 손흥민이 치고 들어오는데, 앞에서 뛰어줘야 되는데 내려오잖아. 어? 뭐야? 뭐야? 씨발, 이거, 황희찬이 저주다.
아, 근데 다음 경기 이란인데 불안하다. 16강 갔어. 조 2위로. 갔는데 이란이야.
어? 이란이랑 본다고?
16강에서.
이제 토너먼트잖아.
나
한 경기면 끝이야.
황희찬 때문에 떨어지겠다.
근데 원래 보면 23세 이하 쪽은 한국, 일본이 되게 잘했거든.
아우.
중동 쪽 선수들은 성인팀에서 잘했어, 보면. 근데 지금 일본도 지금 못하고 있고, 한국도 지금 못하고 있어가지고.
일본도 못하고 있어?
원래 19세 이하는 일본이 최강이라며.
야, 일본의 키퍼 디다 영입했어요? 근데? <laughs> 일본의 골키퍼 디다 있던데? 일본 왜 골키퍼 디다 있어? 프로축구인 줄 알았어.
아, 일본이 이번에 21세가 나왔대.
다 모르는 사람이던데?
그러니까 일본이 원래
와! 즐라탄! 사자왕 즐라탄! 이 막말로 수비가 쫀 거야, 이거.
이거 잘못한 건가? 아, 근데 이란하고 일본하고 21세들이 나왔다네? 해볼만하다.
아유, 진짜, 지면은 진짜, 아우, 씨. 뭔 쪽이냐, 진짜.
그러면 뭐.
나 솔직히 장현수보다 황희찬이 더 싫었는데, 그때. 경기 뛸 때. 뛰는 거 보고. 아이, 셍. 오케이. 붙지 마. 붙지 말라고. 아. 아, 나 사마. 이게? 이게?
창현이가 그러지 않았나?
뭐?
17세 이하는 일본 존나 잘한다고.
창현이가 축구 잘 알아.
어.
창현이도 축구 잘 알고. 일단 운동을 했던 애라. 창현, 우리 창현이는 약간 피파포도 약간 실축처럼 해. 와, 형, 나 근데 기본적으로 슈팅이 계속 6개 이상이다. 그치? 골은 많이 못 넣어. 3골밖에 못 넣었어. 드디어 이제 승 쌌네요.